혜택을 가장 많이 주는 곳을 찾으면 최대 만 원까지 현금 사은품을 받을 수 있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인터넷 가입 전 모르면 손해보는 세 가지 꿀팁 알려드릴게요. 백만 원 상당의 삼성 사은품을 챙기는 방법부터 일 년 동안 공짜로 인터넷 쓰는 꿀팁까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무려 백 퍼센트의 사용률을 보여주는 인터넷. 혹시 사용하던 인터넷 약정이 끝났는데 귀찮아서 그냥 가만히 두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삼 년마다 최대 사십칠만 원을 날리고 계셨던 거예요. 만약 사용하던 인터넷 약정이 끝났다면 첫 번째 재약정, 두 번째 신규 가입, 세 번째 가만히 있기, 이 세 가지 선택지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가장 안 좋은 선택지는 삼 번. 귀찮다고 가만히 있으면 챙길 수 있는 현금 사은품을 한 푼도 못 받으니까 절대 안 돼요. 무조건 일 번 재약정, 이 번 신규 가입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우선 재약정은 기본 통신사를 유지한 채로 약정만 다시 거는 겁니다. 그러나 사은품 액수가 적고 상품권으로 지급될 수 있는 단점이 있어요. 반면에 신규 가입은 최대 사십칠만 원까지 현금 사은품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재약정 진행이 불가피한 상황이 아니라면 신규 가입으로 약 이십만 원의 혜택을 더 챙기는 게 이득이겠죠. 그런데 여기서 신규 가입을 추천하는 또 다른 이유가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우리 집에 전기요금을 먹는 주범인 구형 티비 셋톱박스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통신사를 이동하면 똑같은 요금으로 신형 셋톱박스를 주는데 재약정은 느린 구형 셋톱박스를 계속 써야 돼요. 구형 셋톱박스의 대기전력은 십칠 점 삼십구 와트예요. 이건 사십이 인치 티비보다 최대 삼백 배 높은 대기전력 수치라서 화제가 됐었는데요. 통신사의 구형 셋톱박스와 신형 셋톱박스, 이 둘의 평균 대기전력 실험 결과표를 보면 신형보다 구형 셋톱박스가 약 이 점 사 배가량 더 높은 전기세가 나오는 충격적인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구형 셋톱박스를 쭉 사용하셨다면 일 년에 최소 사에서 오만 원, 티비를 두 대 사용한다면 무려 십만 원을 공중에 뿌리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결론은 신규 가입으로 진행을 해서 신형 셋톱박스를 받고 사용하는 게 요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에요. 간혹 나는 재약정으로 혜택 많이 챙겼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그런 분들은 재약정 기간이 길거나 많은 티비와 기기 업그레이드로 요금을 많이 내서 재약정 혜택을 많이 받으신 겁니다. 인터넷 단독 가입자, 결합 할인을 많이 받는 경우 재약정 혜택이 약 육만 원으로 액수가 적은 편이죠. 자, 여기서 이런 낮은 재약정 혜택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바로 해지 방어를 이용하는 건데요. 통신사는 기존 고객의 이탈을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어요. 재약정과 해지 방어의 혜택 차이를 비교해보면 일 년 약정 시 해지 방어를 성공했을 경우 최대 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년 약정 해지 방어 성공 시 최대 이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무려 십만 원 차이가 나죠. 자, 그리고 해지 방어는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신청 시기가 매우 중요한데요. 첫 번째로 약정 일 년 미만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위약금은 최대 십오만 원으로 낮지만 받은 사은품을 반납을 해야 돼서 손해가 더 커요. 두 번째, 약정이 이에서 삼 년인 분들은 위약금 증가 폭이 더 감소하기 때문에 통신사에서도 해지를 막기 위해서 괜찮은 혜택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땐 고민해 볼 만합니다. 세 번째, 약정이 만료되신 분들은 위약금이 없기 때문에 가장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무조건 해지 방어를 추천드려요. 자, 여기서 해지 방어를 하기 위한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우선 고객센터에 가입 해지 희망 전화를 하시거나 통신사 홈페이지에서 해지 예약 신청을 하세요. 그러면 통신사 해지 방어팀에서 연락이 올 텐데요. 보통 처음에 제시해주는 혜택은 부실한 편이라서 고민하지 말고 거절하세요. 그리고 나서 이후에 혜택을 들어보고 마음에 든다면 재약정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너무 단호하게 거절하지 않고 해지 예약하는 척만 하셔야 돼요. 밀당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재약정 의사가 없다 이렇게 통신사 측에서 판단하면 그대로 해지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적절한 여지를 남기면서 거절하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만약 이런 해지 방어 과정이 싫다면 사은품 더 주면 재약정 할게요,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일 년간 인터넷 공짜로 쓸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어디 가서 잘 알려주지 않는 정보니까 꼭 주변 사람들한테도 공유해주세요. 인터넷은 본사, 휴대폰 대리점, 온라인 대리점 어느 곳에서 가입을 하던 인터넷 요금은 단 일 원의 차이도 없습니다. 하지만 가입을 할 때 받을 수 있는 현금 사은품, 이 금액이 다른데요. 혜택을 가장 많이 주는 곳을 찾으면 최대 사십칠만 원까지 현금 사은품을 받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월 요금이 사만 원 정도 나온다면 현금 사은품을 최대로 받아서 일 년간 공짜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왜 돈을 주지? 이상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아니에요. 현금 사은품은 매달 납부하는 요금 일부를 돌려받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자동차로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똑같은 자동차를 구매할 때 딜러에 따라서 본인의 수당에서 썬팅과 블랙박스를 무료로 제공해주는 사람이 있고 그냥 다 챙겨가는 사람이 있어요. 인터넷 가입 대리점도 마찬가지로 수당에서 현금 사은품을 주고 현금 사은품을 안 주고 이 차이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인터넷 가입할 때 지원금을 받은 적이 없다면 대리점에서 그 모든 수당을 가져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현금 사은품을 많이 주는 곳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 이 현금 사은품을 받는 것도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천십구 년도 방송통신위원회의 경품고시제에 따라서 마땅히 받을 수 있는 합법적인 지원금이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어디서 가입을 해야지 합법적인 현금 사은품 최대 사십칠만 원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통신사 본사는 알아서 찾아와주는 충성 고객이 존재해서 사은품을 적게 줍니다. 휴대폰 대리점도 월세, 인건비 때문에 많이 드리지 못해요. 온라인 대리점이 비용면에서 압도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현금 사은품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통신사 본사에서 설치부터 에이에스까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요금도 통신사 본사와 백 퍼센트 똑같아요. 현금 사은품 금액이 평균 이에서 삼십만 원까지 차이가 나니까 다른 곳을 찾을 이유가 없겠죠. 실제로 저는 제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무조건 온라인 대리점에서 인터넷 가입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현금 사은품 믿을 수 있는 곳을 고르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검색창에 인터넷 가입 대리점 이렇게 치면은 너무 많은 업체가 나오기 때문인데요. 이 중에서 믿을 수 있는 온라인 대리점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실제 고객들의 후기를 확인할 수 있는지, 두 번째, 경품 고시제 한도 내에서 최대 금액을 받을 수 있는지, 세 번째, 설치 당일 사은품이 지급이 되는지, 이 세 가지만 체크하시면 돼요. 이 조건에 충족하는 정직한 대리점 한 곳 소개해드리자면 바로 인터넷 가전 렌탈 대리점 아정당입니다. 다들 한 번씩 들어본 유명한 곳이죠. 아정당에서 인터넷 티비를 바꾸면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를 한 대만 렌탈해도 최대 삼십만 원을 설치 당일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백만 원 상당의 삼성전자 사은품 받는 방법, 현재 아정당에서 삼성 다이렉트와 제휴를 하고 무려 정가 백만 원인 건조기 또는 삼성 오십 인치 포케이 티비를 월 요금 삼만 원대 인터넷 티비 상품만 가입해도 사은품으로 선택할 수 있어요. 이건 정말 놓칠 수 없는 혜택이죠. 카페를 보시면 실제로 가입한 회원들의 후기가 일 점 오만 개 이상 누적이 되어 있고 통신사 삼 사 배너가 있어서 요금, 사은품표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어요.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이 가능합니다. 직장인분들 따로 시간 내거나 회사에서 눈치 보면서 급하게 상담받은 적 많으시죠? 아정당에서는 바쁜 낮 시간이 아니더라도 밤에 편안하게 상담받을 수 있고 다른 업체와 달리 비싼 요금제를 강조하는 업셀링이 없어요. 저는 이것도 아정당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이 가능하다고 하니 같이 상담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인터넷 가입 시 모르면 손해보는 정보 세 가지와 백만 원 가량의 사은품 받고 일 년간 무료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꿀팁, 최대로 지원금 받을 수 있는 정직한 대리점 아정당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지금 이 영상 보시고 아정당 채널 구독만 해도 백만 원 상당의 최신형 휴대폰을 추첨, 증정하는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니까 구독하시고 경품 노려보시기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모두 최대 현금 사은품 챙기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